건너금이요? 아니, 뭐 쓰시고 싶으면 쓰세요. 괜찮아요. 고통받는 건 나니까. 형 부금 바꿨다. 아유, 네, 안녕히 가세요. 어, 안 맞음. 어, 안 맞아. 어, 안 맞아. 어, 안 맞아. 어, 안 맞아. 개심해? 원래 심했잖아요. 어우, 힘들다. 이런. 어이씨. 벽에 부딪혔어. 됐다. 잡았다. 아, 노노노노노. 나이스. 찌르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아우, 힘들다. 이거 노래 알아요?
모래바람이 나를 막아도 뚫고 지나가.
거친 데저트.
태양은 빛날 거니까. 힘들어 배고파 보고 싶어 외톨이로 지내던 어제는 울고만 있던 날.
빠이 빠이. 죄송.
외로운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줄 거야. 내 마른 가슴 속을 적셔줄 멜로디, 슬픔의 기억들에 기쁨을
어, 아시는 분 있네. 이거 배틀비드맨 오프닝이었죠. 음, 많이 맞는데.
바람이 살짝 잠을 깨운 꽃잎에 좋아해 이 말 한마디를 담았어. 어젯밤 꼬박 세운 나의 노래에 사랑의 마법을 걸어보네.
안 돼.
나 꿈꿔왔던 소망과 꼭 간직해온 사랑을 모두가 느낄 수 있도록
어, 잠깐만. 그건 아니야. 그건 좀 아니야. 법화는 좀 아닌 것 같아. 어, 안 맞아. 오케이. <laughs> 발키리 연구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겠다. 연구용병 뽑을까요? 이거 전기 남아있을 텐데. 태, 태도 귀무서 갈면 할 수 있겠다. 구르기.
한마디를 못할 때 바람에 살짝 띄워 보내줄게요. 사랑의 마법을 담은 노래, 난 꿈꿔왔던 소망
어, 잠깐만! <laughs> 미친! 미쳤네? 그렇게 쓴다고? 안 맞죠?
내 맘을 담아 노래할 거야. 너를 위한 노래를.
어, 장면 매너 그딴 거 없어.
사람들의 마음을 열어줄 거야. 내 마른 가슴 속을 적셔줄 멜로디, 슬픔의 기억들에 기쁨을 채워줄 거야.
어우.
넘치는 음악 속의 리듬을
잠깐만. 무기 스킬 빨리 차는 거. 라메 무기 찾겠다. 음... 오케이.
들려줄게. 내 노래는 너와 함께.
네, 잭 프로스트 회피 불가예요. 그래가지고 저거는 꼼짝없이 당해야 돼요. 그거 백 퍼센트 기소지 뭐.
외로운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줄 거야. 내 마른 가슴 속을 적셔줄 슬픔의 기억들에 기쁨을 채워줄 거야.
삼 대 삼 안 해요.
넘치는 음악 속의 리듬을 리듬을.
안 맞추?
됐다. 한타 허치고 안 됐네. 어, 저 사람 게이지 너무 많이 채워줬는데. 안 맞죠? 맞네. 페토라. 한 번 더 페토라. 됐다. 아이고, 이 사람 갑옷스킬 꽉 찼겠는데? 조심해야겠다. 됐다. 조심조심. 갑옷 스킬은 내가 먼저 써야지. 이런. 음, 망토 안 차있니? 망토가 안 차있구나. 막판, 막판. 음, 됐다. 어, 이러기 없기. 이, 모, 모서리에 있으면은, 아! 아, 나이스. 까비. 아, 안 때려. 음, 버블은 안 돼요. 초기화 됐다. 오우, 개고수. 어, 힘들다.
겁내 진지하게 하고 있는데 너무 힘드네. 버파가 상당히 힘들구나. 됐다. 이러면 잭 프로스트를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, 근데 그 전에 이어볼까? 아, 됐다. <laughs>
마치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어느새 웃고.